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오늘은 팔 일 전에 시술했던 프렉사 시술 결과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시술 결과는 대단히 성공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환자분들에게 수백 번 프렉사 시술을 해왔던 것 같은데요. 제 얼굴에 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제가 직접 제 얼굴에 하면서 프렉사의 원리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프렉사의 원리는 피부를 수축시켜서 피부를 고정된 방향으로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만약에 피부가 이렇게 있고 피부가 이쪽에 고정이 되어 있다면 피부는 수축되면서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눈꺼풀은 눈썹뼈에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렉사 시술하면 눈꺼풀이 눈썹뼈로 리프팅됩니다. 팔 일 전에 시술해서 오늘 딱지가 모두 떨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붓기가 빠지면 쌍꺼풀 라인이 다시 작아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까지 계속 큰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저처럼 기존 쌍꺼풀이 있거나 쌍꺼풀을 했는데 쌍꺼풀 라인이 더 커지기를 원하시거나 쌍꺼풀 라인이 여러 겹 질 경우 이것을 교정하기를 원하신다면 프렉사 시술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얼굴에 시술해보니 붓기 등으로 불편한 것은 약 삼, 사일 정도입니다. 지난번에는 테스트 목적으로 시술해서 군데군데 교정이 덜 된 곳들이 보입니다. 특히 왼쪽 눈에서 쌍꺼풀 라인이 가다가 눈 앞머리에서 끊겨져 보여서 마치 몽고주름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조만간 한 번 더 프렉사 시술을 해서 이것을 교정해 보려고 합니다. 교정이 잘 되면 다음에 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동안의 히스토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눈꺼풀이 꺼져 보이고 쌍꺼풀 라인이 여러 겹이 져서 눈꺼풀 필러를 맞았습니다. 이때도 셀프 시술이었습니다. 이것이 교정된 것은 좋았는데 눈꺼풀이 불룩해 보이면서 쌍꺼풀이 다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불룩한 것을 교정하기 위하여 필러를 조금 녹였습니다. 그런데 필러를 조금 녹이니 눈꺼풀에 주름이 여러 겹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주름들을 해결하기 위하여 프렉사 시술을 하였습니다. 이 사진은 팔 일이 지난 오늘 찍은 사진입니다. 사실 주름을 해결하려고 프렉사를 한 것이었는데 주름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었고 쌍꺼풀이 커지고 또렷하게 보이는 예상외의 결과를 얻었습니다. 프렉사 시술한 눈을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더 괜찮아졌나요? 저는 지금까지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프렉사 시술을 하여 처진 눈꺼풀을 위로 끌어올리거나 쌍꺼풀을 더 크게 보이게끔 하는 시술을 해왔는데 제 눈꺼풀에 직접 시술을 하여 프렉사의 효과를 직접 확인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기존 쌍꺼풀 라인 위쪽으로 주름이 여러 겹 졌을 경우에 프렉사 시술을 하면 기존 라인보다 더 위쪽에 새로운 쌍꺼풀이 생겨서 쌍꺼풀이 커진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것은 기존 쌍꺼풀 라인 위쪽으로 매몰법으로 찝어서 쌍꺼풀을 더 크게 만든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이것을 잘 이용하면 기존 쌍꺼풀이 있는 눈에 노화가 진행되어 눈꺼풀이 처지거나 쌍꺼풀 라인이 여러 겹이 졌을 경우에 프렉사를 이용하여 이것을 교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